추량파는 최근 한 달간 진행하던 종목 추천을 성황리에 마무리하고 중장기 유망 종목을 선정하여 추량파 기대주 종목 분석이라는 시리즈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오늘부터는 추량파의 주린이를 위한 주식 특강을 시리즈로 업로드합니다. 추량파의 주린이 특강은 줄여서 추특강으로 명명하겠습니다. 주린이를 위한 주식 특강이긴 하지만 주식 경험이 오래된 분들께도 유익한 방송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본 방송은 11월 30일 리픽싱 관련 방송 중에서 리픽싱 계산 방법을 좀 더 쉽고 세부적으로 설명한 영상이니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량파 생각의 주린이라는 말은 주식 초보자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주식 초보자의 현재 상태를 잘 표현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추량파의 추특강을 통해 주린이에서 탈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시리즈 첫 번째 방송으로 리픽싱 계산 방법을 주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전 방송에서도 해당 내용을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용어와 계산 방법이 생소하다 보니 이해가 안 되셨던 분이 계신 것 같습니다. 추량파의 추특강은 최대한 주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방송을 할 예정이니 어렵지 않게 주식 전반에 대해 이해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리픽싱은 전환가액 조정이라고 하며 계산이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 있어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다만 내용의 중요도에 비해서 영상이 길지 않은 편이니 반복해서 듣다 보면 어느새 익숙해질 것입니다. 그럼 추량파의 추특강 첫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에이치엘비의 신주인수권 부사채에 관한 공시 내용입니다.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보통 BW라고 하며 주식 투자 시 자주 접하게 되는 용어이므로 이번 기회에 확실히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BW는 메자닌 투자 중 하나인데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 리픽싱 조건이 추가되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상품에는 고위험 투자도 있고 저위험 투자도 있을 것입니다. 메자닌은 고위험 투자와 저위험 투자의 중간에 있는 투자 방식을 말합니다. 메자닌 투자 방식에는 CB가 가장 대표적이고 BW와 EB도 있습니다. 리픽싱은 주가가 떨어졌을 때 전환가액을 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전환가액이란 투자금을 주식으로 전환할 때 기준이 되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CB나 BW 발행 공시가 뜨면 그리 반가울 일은 없습니다. CB나 BW가 무조건 악재는 아니지만 대부분 주가에는 부정적이기 때문입니다. 메자닌 투자자들은 주가가 오르면 나중에 싼 값의 주식으로 교환할 수 있기도 하고 주가가 떨어지면 리픽싱을 통해 더 낮은 가격으로 전환가액을 조정하거나 마음이 바뀌면 원금과 이자를 받고 계약을 끝낼 수 있습니다. 필요악이라는 말이 있는데 리픽싱은 불필요악이라고 할 정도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암적인 제도입니다. 한국과 일본에만 있는 이상한 제도인 리픽싱은 MSCI 선진시장의 진입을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청산해야 하는 제도라고 추량파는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메자닌 투자자들은 회사가 망하지 않는다면 손해볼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메자닌 투자 불패론이나 CB 투자 불패론이라는 말까지 생기게 된 것입니다. CB나 BW는 기본적으로 악재로 인식되지만 공장 증설 등으로 투자받는 이유가 매출과 직결되거나 투자한 주체가 유망한 기업이라면 호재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리픽싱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정지하시고 공시 내용을 직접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시를 아무리 읽어봐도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저런 식으로 사용하라고 만든 것은 아닐 텐데 저런 식으로 난해하게 쓰여진 문장을 보면 항상 아쉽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법이나 금융가에서 특히 정도가 심한 편인데 글이나 말을 쉽게 하면 저급해 보인다는 인식이 개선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문장을 지나치게 길게 서술하는 만연체와 일본식 한자 표현 등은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이해를 어렵게 하여 정보 불균형을 유발한 것으로 생각될 정도로 추량파가 늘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추량파가 세종대왕님의 한글 창제 의도를 깊이 헤아려서 공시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한글을 한글로 번역하는 특이한 상황이긴 하지만 공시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단 용어 하나는 미리 숙지하셔야 합니다. 가중산술 평균 주가라는 말이 자주 나오게 되는데 이 말은 뭔가 평균값을 구할 때 중요한 것에 가중치를 두어 평균을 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봉마다 그날의 종가가 찍히게 되는데 거래량이 많은 날과 적은 날을 똑같은 기준으로 계산하면 통계에 오류가 생기기 때문에 거래량의 가중치를 줘서 주가의 평균을 낸 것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거래대금을 거래량으로 나눈 것이라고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용어를 숙지했으니 본격적으로 공지의 원문을 하나하나 읽어보고 이해하기 쉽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발행회사의 기명식 보통 주식의 주가가 하락할 경우 본건의 사채의 발행일로부터 3개월마다 행사가액을 조정하되 라는 문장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사채를 발행한 회사는 주가가 하락한다면 사채 발행일부터 3개월에 한 번씩 투자자에게 행사가액을 조정해줘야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조정된 행사가액은 행사가액 조정일 전일을 기산일로 하여 그 기산일로부터 소급한 1개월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와 일주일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 및 최근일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산술평균한 가액과 최근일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 중 높은 가액이 직전 행사가액보다 낮을 경우 그 낮은 가액을 행사가액으로 한다. 주식에 대한 이해가 풍부하지 않은 분이 이 글을 읽고 해석했다면 그분이 이상한 분이거나 거짓말을 했다고 추정될 정도로 문장이 난해하고 내용에 오류마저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문장은 오류를 수정해서 최대한 쉽게 해석은 하겠지만 기본 계산 방법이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반복해서 들으셔야 하겠습니다. 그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행사가액 조정일의 하루 전날을 기산일로 하여 그 기산일로부터 직전 1개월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계산하고 기산일로부터 직전 일주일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계산하고 기산일 당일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계산한다. 그리고 이 세 개를 더해주고 다시 3으로 나눠서 산술평균가액을 구한다. 이렇게 해서 계산된 산술평균가액을 기산일의 가중산술평균 주가와 비교해서 더 높은 금액을 행사가액과 비교를 해서 더 낮다면 그 낮은 금액으로 전환가액을 조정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시에 오류가 있는데 해석하면서 이 부분을 정정을 하였습니다. 원문을 보시면 조정된 행사가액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번 BW는 아직 행사가액을 조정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전제가 잘못되었습니다. 조정된 이라는 단어를 빼고 행사가액이라고만 표기해야 맞는 표현입니다. 게다가 행사가액 자체도 불필요한 표현입니다. 이 표현 때문에 오히려 내용을 파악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또한 원문을 보면 최근일과 기산일을 혼용해서 사용했는데 이 부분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차피 같은 의미인데 일관성 있게 표현해야 헷갈리지 않고 전달력도 좋은 것입니다. 처음에는 기산일이라고 했다가 갑자기 최근일이라고 바꿔서 표현한 부분은 이해를 바라고 쓰여진 문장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에이치엘비 공시 담당자가 문장력이 없는 건지 혹은 문장을 의도적으로 비틀었던지 간에 둘 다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중산술평균 주가를 산술평균한 가액과라는 말은 도대체가 이해를 하라고 쓴 건지 이해하지 못하게 하려는 의도로 쓴 건지 이 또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추량파의 생각으로는 개미들로 하여금 난해한 표현으로 공시를 멀리하게 하여 정보의 불균형을 초래하려는 저의가 있는 게 아닌지 상당히 의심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산술평균한 가액 부분입니다. 산술평균한 가액을 계산하는 방법을 표기해주는 게 일반적인데 전혀 계산 공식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리픽싱 계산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이런 공시만 보고는 이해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추량파는 오랫동안 공시를 봐왔기 때문에 기본 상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지만 지금 해석을 하면서도 해석한 게 맞는지 자기 검열을 하게 될 정도로 너무 함축되고 난잡한 문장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다만 새로운 행사가액은 발행 당시 행사가액의 70% 미만인 경우에는 발행 당시 행사가액의 70%를 행사가액으로 한다 라는 문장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최초 행사가액의 70%까지만 행사가액을 조정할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괄호 안에 들어간 내용은 조정일 전에 신주를 할인 발행한 경우에는 이를 감안하여 산정한 금액의 70%로 한다는 내용인데 해당 사항이 없으니 아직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난해한 공시를 해석해 보았는데 이제는 좀 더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전체 내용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회사가 사채를 발행하고 나서 주가가 하락한다면 사채 발행일부터 3개월에 한 번씩 BW 투자자에게 행사가액을 조정해줘야 합니다. 계산의 기준이 되는 기산일은 행사가액 조정일의 하루 전날로 정합니다. 그리고 세 가지를 먼저 계산해야 하는데 첫째는 기산일로부터 직전 1개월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계산합니다. 둘째는 기산일로부터 직전 일주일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계산합니다. 셋째는 기산일 당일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평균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세 개를 더해주고 다시 3으로 나누어서 산술평균가액을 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된 산술평균가액을 또다시 기산일의 가중산술평균 주가와 비교해서 더 높은 금액을 최종 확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 최종 확정 금액을 행사가액과 비교를 합니다. 비교해서 만약 행사가액보다 최종 확정된 금액이 더 낮다면 그 최종 확정된 금액으로 전환가액을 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주가가 아무리 떨어진다고 해도 최초 행사가액의 70%까지만 전환가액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훨씬 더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셨을 겁니다. 물론 계산 자체가 복잡하기 때문에 아무리 쉬운 말로 해석을 해도 반복해서 영상을 봐야 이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한글이라고 하기에 부끄러운 수준의 공시 문장과 비교한다면 훨씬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셨을 겁니다. 앞으로도 추량파의 추특강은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핵심적인 내용만 추려서 쉽게 전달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추특강의 첫 방송이니만큼 이런 방송이 유익하다고 판단되시면 댓글로 시청 소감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님들의 반응이 좋다면 보다 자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에이치엘비는 10월 20일이 전환조정일이고 기산일은 19일이 됩니다. 그렇다면 3개월 후인 첫 번째 리픽싱 기산일은 1월 19일이 됩니다. 1월 19일을 기준으로 위의 계산 방법을 적용하면 에이치엘비의 리픽싱 기준 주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공지사항을 안내드리고 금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추량파는 지난 방송에서 2019년에 에이치엘비를 20만원이라는 역사적 고점에서 매도한 이미지를 공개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확인해보니 해당 영상은 어느 유튜버를 팩트체크하면서 같이 공개한 계좌였는데 팩트체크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하면서 지금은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문의를 주신 분이 계신데 에이치엘비를 20만원대에 매도한 계좌와 36,000원대에 재매수한 계좌를 조만간 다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고점의 최상단에서 매도가 가능했던 이유는 추량파가 활용하는 몇몇 지표의 신호들이 고점에서 아주 잘 맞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지표들은 이미 구독자단 톡방을 통해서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해당 지표들은 에이치엘비처럼 갑자기 급상승하는 차트에서 활용하기 좋은 지표입니다. 추량파를 신뢰하신다면 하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구독자단 톡방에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비정기적으로 있는 주식 강의를 통해서 해당 내용은 물론이고 유용한 주식 정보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